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주간도 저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보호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예배의 시간 지난 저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고 부족하고 허물 많은 저희의 모든 연약함을 <clears throat> 십자가 앞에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한 주간 사는 동안 저희의 잘못과 허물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십자가에서 흘리신 주님의 보혈의 피로 깨끗이 씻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기에 흠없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저희 예배를 받아 흠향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독감과 코로나로 유행하는 이 시기에 저희 육체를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믿음이라는 믿음의 고백을 외쳤던 종교개혁자들의 수고와 신앙을 기억하며 저희의 믿음을 다시 돌아보는 종교개혁주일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 시간 저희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저희 나라의 물질주의를 회복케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세워져 가는 나라 되게 하시고 저희 국민들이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화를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위정자들에게 주님의 지혜를 주셔서 국제정세와 국내적 어려움을 잘 해결해 나갈 수 있게 하시며 국민의 소리에 귀 기울여 듣는 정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어제는 이태원 참사가 있은 지 1년 되었습니다. 자식을 잃은 저들을 위로해 주시고 또한 <clears throat> 다시는 이런 안전사고가 일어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희 국회를 축복하여 주셔서 국회에서 법을 제정할 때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을 제정하지 않게 하시고 온 국민들에게 꼭 필요한 사회정의를 이룰 수 있는 법을 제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세계는 전쟁과 난리의 소식이 넘치고 있습니다. 전쟁과 지진으로 힘들어하는 곳에 하나님의 은혜와 전쟁의 종식과 평화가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핵무기와 미사일로 위협하고 있는 북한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북한의 어떠한 도발을 막아주시기를 이 시간 기도드립니다. 오히려 북한의 문이 열리게 하셔서 굶주림과 고통 속에 살고 있는 북한 주민들에게 <clears throat> 하나님의 복음과 은혜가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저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곳 한사리에 교회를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희 교회가 말씀의 부흥을 경험하게 하시고 모두가 진리의 말씀을 사랑하고 더 묵상하고 말씀 중심의 삶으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교회의 각 기관들의 모임 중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여 주셔서 성령 충만한 시간 되게 하시고 더욱 부흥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 성도 가정마다 하나님 은혜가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온 가족들이 예수님 믿는 가정 되게 하시고 연로하시고 병중이신 저희 부모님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회복의 은혜와 구원의 은혜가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물질의 축복을 주셔서 생활의 어려움을 겪지 않게 하시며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성도들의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학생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학업과 인간관계 스트레스를 잘 이겨내며 원하는 성적을 이룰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대학생과 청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꿈과 비전을 주시고 그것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여 준비하게 하시며 믿음의 친구, 동역자, 배우자를 만들게 하시며 믿음의 진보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저희 교회의 목회자들을 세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크고 작은 일을 성령의 지혜와 사랑으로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교회 출신 목회자들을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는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귀한 말씀을 선포하실 목사님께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가 질배나 더하게 하시어 그 말씀으로 인해 성도들이 살아나고 새 힘과 소망을 갖게 하시고 말씀의 은혜가 성도의 삶 속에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주 예배를 위하여 수고하는 모든 손길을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맡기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